2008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부상 투혼으로 국민에게 감동을 주며 은메달을 딴 왕기춘 선수를 기억하실 겁니다. 왕기춘 선수가 미성년자 성폭행 혐의로 구속돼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보도에 신병철 기자입니다.
릴레이로를 만난 8강전에선 연장 끝에 절반승을 따내긴 했지만 갈비뼈를 다치면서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유도 남자 73kg급에 출전한 왕기춘 씨는 갈비뼈가 부러진 상태에서 결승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아픔을 불과 13초 만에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아직은 8강전에 당한 부상 탓인지 밤마들이 시상식에선 눈물을 참느라 고개도 들지 못했습니다.
부상 때문에 결승에서 13초 만에 한판패를 당했지만 부상 투혼으로 국민들에게 감동을 줬습니다. 이런 왕기춘 씨가 최근 미성년자 성폭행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8강전에서의
대구지방경찰청은 지난 3월 수성경찰서에 고소장이 접수됐고 여성청소년과가 수사에 나서 지난 1일 왕기춘 씨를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대구경찰청 관계자는 피해자가 미성년자인데다 2차 피해 가능성이 커서 사건 개요를 밝힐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유도 간판 스타였던 왕 씨는 현역에서 은퇴한 뒤에는 자기 이름을 딴 유도관들을 냈습니다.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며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미남관장 왕관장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벌써 다섯 번째 시간 갖는 시간이 됐는데, 오늘은 배워볼 기술이
왕 씨는 지난 2009년 용인시 한 나이트클럽에서 시비 끝에 여성을 폭행해 입건되기도 했습니다. MBC 뉴스 신병철입니다.